귀 끝에서 손 네 마디 뜹니다. 여기는 댄디컷처럼 뜰 거예요. 그러면 제가 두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릴게요. 여자 투블럭 상고가 있고 남자 투블럭 상고. 제가 좀 많이 하는 스타일로. 요즘에 청년들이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자, 어디까지냐면, 자, 보세요. 여자 투블럭 상고. 아, 우리 남자 머리가 어떻게는 뭐 댄디컷 자른다. 귀끝이잖아요. 여자 투블럭 상고예요. 보세요. 귀 여기 중간까지예요. 중간까지고 여기는 그냥 발가락을 미셔야 되는데 가발이 기니까 보여드릴게요. 자, 여자 머리인데 좀 스타일적으로 자르고 싶다. 자, 이거는 제껴놓습니다. 제껴놓고 1차적으로 이렇게 자르고, 자, 여기는 제가 좀 길게 12mm 밀어볼게요. 여기만 다 미는 거예요. 그냥 원하는 대로. 손님 원하는 대로. 12mm 밀 거예요. 이건 요즘에 청담동이나 좀 젊은 애들 있죠. 되게 많이 해요. 여자들 좀 스타일 내는 머리.
굳이 1차 자르고 미는 이유는 뭐예요?
한 번은 좀 긴 것도 있고 이거는 좀 짧은 버전. 우리 보통 귀끝까지잖아. 여자 머리는 여기 중간까지만 밀어요. 그렇죠. 여기까지 밀고 그냥 냅두시면 돼요. 여기서 댄디컷처럼 딱 자릅니다. 여기만 자르고 여기는 안 자르는 거예요. 여기는 뭐 귀끝까지만 자른다. 여기도 보세요. 댄디컷 배웠죠? 여기는 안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이거 영국에서 트렌드로 발표한 건데 사람들 많이 자르더라고요. 저거 이거 배우고 나서 사람들 보니까. 자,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여기만 미는 거예요. 자, 이 스타일 보면 여기 끝까지는 밀고 이게 살짝 넘겨요. 이렇게 살짝 넘기고 여기는 살짝 나옵니다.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거 요즘에 청년들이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젊은 사람들인데 좀 특이하게 원하는 사람들 있죠. 다 밉니다. 그래서 뒤로 살짝 넘겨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뒤에는 발가락 절대 치면 안 돼요. 치면 남자 머리 같잖아. 이렇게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이게 여자 투블럭. 그래서 저도 이제 엄마들 이렇게 많이 잘라주려고 이제 올해 이제부터. 대신 뒤에는 그냥 이렇게 쇼컷이 돼야 돼요. 이렇게.
멋있다.
멋있어요. 뒤에는 똑같이 이렇게. 이게 여자 투블럭 상고. 이해하셨어요?
네. 조금만 이렇게 밀어. 여기만.
이렇게 많이 해요.
한쪽을 많이 안 섞어.
오케이. 자, 이거는 여자 머리고, 첫 번째는 약간 세미 투블럭. 저는 엄마들 머리 많이 자릅니다. 네 마디 여기까지만 속에 짧게 잘라주고 위에는 약간 길게 하는 거예요. 그냥 세미 투블럭 보세요. 여기는 그냥 귀 보이게만 자를 거예요. 귀 끝까지는 일자.
자, 여기도 보세요. 상고처럼 살짝만. 자, 이렇게 잘라주고 위에는 덮고 잘라주면 살짝 살짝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투볼로 산 건데 많이 뜨는 머리. 보통 우리가 댄디컷 자를 때 귀 끝까지만 자르고 여기서 연결하잖아. 그렇게 뜨는 머리는 귀 끝이 아니고 귀 아까처럼 여기까지만 밀어요. 원하는 머리. 12mm를 밀게요. 12mm 밀어요. 보세요. 12mm. 그렇지. 다 미는 게 아니죠. 여기까지만 밀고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가면 뚜껑머리가 되니까 귀 끝까지는 일자로 갑니다. 일자로 가고 여기서는 댄디 저기 상고처럼 연결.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왜냐면 여기까지 밀게 되면 여기가 튀어나와서 연결하기가 좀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많이 하면 돼요. 근데 이렇게 보면 약간 앞모습 보면 연결 안 되는 부분 있죠. 이렇게 이 부분은 파마기가 있으면 굳이 연결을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 머리가 생머리다 그러면 이 부분을 연결하셔야 돼요. 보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는 연결하시고 이렇게 연결하기 싫으면 파마머리다 굳이 연결 안 해도 상관없어요. 얘는 그냥 일반적인 머리, 제 머리. 저는 보통 자를 때 귀 끝까지는 다 밉니다. 그냥. 자, 여기는 상고처럼 상고. 자, 포인트가 여기는 미는데 두 장이 나오고 여긴 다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 보세요. 우리 댄디컷처럼 자를 때 이렇게 바짝 자르게 되면 뒤로 상고 연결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상고처럼 자연스럽게 여기는 살려주셔야 돼요. 이만큼. 이 반만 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뒤로 상고 연결하기가 쉬워요. 12mm 잘랐으면 바로 짧은 머리 연결하면 여기가 훅 파먹어요. 저는 12mm 밀고 5mm 하고 3mm로 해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게. 그럼 12mm 밀었으면 자, 6mm는 자를 게 없습니다. 3mm 꽂아놨고 내리세요. 5mm가 돼요. 라인 1cm 밑에서 살짝 살짝 잘랐어요. 그 다음에 올려서 3mm로 다시 연결. 이제 안 파먹어요. 바짝 빗으로 라인만 살짝 1cm만 연결. 라인만 살짝만 연결. 그리고 이 미세한 부분 있죠. 그러니까 제가 자른 거라서 라인이 좀 깔끔하지가 않잖아요. 네. 보이죠? 이런 부분은 귀 잡고 내려서 2mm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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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다 자르고 나서 마지막에 이런 거는 라인은 살짝, 그 라인 따는 거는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댄디컷처럼 자를 거예요. 이 손님이 댄디컷 자를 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판대를 잡았잖아. 첫 번째는 귀끝이에요. 귀끝, 그 다음에 중간, 아니면 이 사이 자르면 어중간해요. 저는 보면 딱 중간이죠. 전 딱 중간, 이게 좋아요. 너무 기니까 나 이거 좀 들어 보이고, 또 이 머리가 여기 가니까 되게 띨빵해 보여. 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기까지만 잘라요. 저는 지금은 귀끝까지 자를 거예요. 지면 여기까지만 댄디컷 잘라주고, 이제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여기는 끌려오는 게 없죠. 그러면 자를 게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냅두셔야 돼요. 첫 번째 단은 그냥 갑니다. 위에서 아래로 빗질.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잘라주고 너무 둔탁하다. 천재주각도 잘라주고 가만히 계세요. 손 놓지 말고 바로 연결. 그 다음에 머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 딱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그럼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동건쌤 머리. 이 중간이에요. 이 중간이면 여기죠. 조금 길게. 가만히 계세요. 손 놓지 말고 여기까지.
저는 뒤끝이.
가까이 계세요. 중간. 조금 더 짧아졌죠? 다시 0도. 이 각도에서 바로 천재조각도 들면 머리가 단자가 생깁니다. 안 이뻐요. 약간 삐쳐요. 항상 0도 90도가 제일 좋아요. 0도 잘라주고 가만히 있고 끌려오는 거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천재주각도 들어서 라인 정리. 라인 정리하면 딱 이렇게 머리가 자연스럽게 나와요. 머리 잘랐는데 이게 뻗어요. 그러면 파마를 하셔야 돼요. 볼륨 펌. 됐습니다. 다시 천재주각도 들어서 연결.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 딱 합니다. 이렇게. 오케이? 이거는 뭐 다 할 수 있잖아. 자, 이제 뒷머리. 자, 잘랐으면 여기서부터는 라인이 여기 잡혔잖아. 이렇게 V자로 상고처럼 그냥 자르기만 하면 돼요. 여기는 잘랐으면 상고로 그냥 여기서부터 V자로. 우리 상고머리 배웠잖아요. 똑같이 V자로 가시면 뒤로 V자. 자, V자. 이거 다음 펌했던 머리구나. V자 이런 식으로 갑니다. 5mm로 먼저 연결할게요. 밑에 있는 라인만 5mm 살짝 연결. 바짝. 자, 바짝 빗을 위에까지 사용하지 마세요. 그럼 또 각이 집니다. 바짝 빗은 라인 1cm만 여기만 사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다시 2mm로 라인 살짝.
정리도 합니다. 뒷머리 자를 때는 바로 제껴서 남자 머리는 굳이 뜨지 말고 전체적으로 들어서 똑같이 연결, 똑같이 연결, 엘베이스처럼 똑같이 여기 연결, 연결, 연결 잘라주고 다시 중간, 자, 중간 딱딱 연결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연결해요. 앞머리는 어떠세요?
앞머리 조금 손봐주세요.
앞머리 절대 자르면 안 돼요. 눈썹 위로 절대 올라가면 안 돼요. 여자 머리 자르는 건 솔직히 1cm 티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남자 머리는 0.5cm 1mm가 되게 중요합니다. 자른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제가 14mm로 잘라드릴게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귀끝까지. 편하게 미세요, 그냥. 자, 편하게 미세요. 이렇게 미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두면 더 불편합니다. 그냥 편하게 귀 제껴서 이렇게. 다음 번도 하셨네요?
네.
밀 때 저는 여기를 좀 꼼꼼하게 미는 거예요. 여기를 어설프게 밀면 이렇게 빨리 지저분해 보여요. 라인 보세요. 여기 라인 있죠? 살짝 1cm만 라인 자르고 여기도 1cm만 제껴서 여기만. 자, 자르고 어설프게 여기는 자르지 마세요. 여기를 잘못 자르게 되면 좀 되게 많이 가요. 그냥 자른 데는 여기만 살짝만 끝내야 돼요. 여기는 상고 우리 배웠죠? 상고 반만, 이 판에서 반만 자를 거예요. 그래야만 뒤로 상고 연결하기가 편합니다. 자, 빗각도 보세요. 이렇게 오셔야 돼요. V자로. V자, 여기도 V자 바짝 잘라주고 천천히 V자. 자, V 약간 숙여볼까요? V자. 다시 V자, V자. 남자 머리 오랜만에 자른다. 저 오늘 남자 머리 되게 좋아요. 재밌어. 5mm로 라인 살짝만. 5mm 자를 게 없죠. 그러면 3mm로 다시 밑에만, 여기만. 이렇게. 이분은 구레나루가 없어요. 자르지 마세요, 그냥. 대부분 다 여기가 튀어나왔습니다, 여기가. 절대 여기 자르면 안 돼요. 빵해 보여요. 라인 바짝 피 보세요. 1cm만 제껴서 여기만. 여기도 바짝 라인만 하고 좀 라인을 따고 싶다. 그러면 천천히 여기도 많이 바짝 말고 살짝 여기만 따야 되겠다. 이분은 라인 머리가 없어서 너무 바짝 잘라도 안 돼요. 이 정도만 하셔도 되겠다. 어때요?
좋아요.
위에는 많이 자를 게 없다, 이 머리는. 자, 많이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좀 깔끔해졌죠? 자른 지 얼마 안 됐으니까 14mm 자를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분은 들어가고 튀어나왔어. 조심하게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귀 걸쳐 자르셔야 돼요. 여기만. 천천히 다듬는 거 위로 여기 자르면 자르면 안 돼요. 어설프게 손 대면 이렇게 계속 가셔야 돼요. 안 돼요. 여기도 보세요. 반만, 여기만. 이 정도만. 3mm 바로 자를게요. 이 정도면 돼요. 이분 피부가 조금 예민하다. 맞죠? 그래서 이 정도만 할게요. 오케이. 뒷머리 자르기 전에 사이드를 자르고 가셔야 되거든요. 다듬기만 할게요. 너무 길잖아. 여기 자르면 연결이 안 돼요. 근데 앞머리 많이 안 자른다 그랬잖아. 좀 밸런스가 안 맞는데 다듬기만 할게요. 연결만. 앞머리 제끼고 연결만. 다듬을 때는 물 많이 안 뿌리셔도 돼요. 이렇게. 이건 자를 게 없다. 다시 영도 자를 게 있나 확인하고 바로 천체조각도 들어서 라인만 연결. 이런 식으로 딱 잘라주면 돼요. 커트 하시고 나서 이렇게 뜨는 머리가 있죠. 이런 분은 약으로 발라주면 되게 좋아요. 어디만 하면, 아니 일반 매직약 있죠. 여기만 약 발라서 여기 됐어요. 여기만 해주시면 이렇게 뜨는 게 딱 없어져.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학생들 되게 좋아요. 학생들은 여기 뜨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이렇게 붕 뜨는 거 싫어해요. 이건 서비스를 해주셔도 돼요. 그냥. 다시 여기도 길이 보고 다듬기만 원했죠? 많이 자르지 마세요. 다듬기만 원했잖아. 많이 자르지 마요. 여기 집 뒤에는 짧지? 자르지 마 그냥 이분은. 여기도 바로 영도 자를 게 없으면 천사조각도 들어서 연결. 자를 게 없습니다. 됐어요. 뒷머리 상고. 뒷머리 상고를 갈 때는 저는 웬만하면 섹션을 잘 안 뜨고 하는 편이에요. 조금 어려운 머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상관없죠. 부분만 제껴서 살짝 뜨셔도 됩니다. 이런 부분이 약간 미세한 부분이 있다. 연결 안 되죠? 이분은 보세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 여기 잘랐으면 여기죠. V자. 다시 V자, V자. 다시 한 번 더 V자, V자 이렇게 딱 옵니다. 이쪽을 잘라봐. 이분은 잘하시는 분이에요. 왼쪽 잘라봐요. 비교를 해봅시다. 어떻게 상고를 자르나 같이. 딱 이분 드릴 거예요. 이분.
얼굴 빨개졌어.
아, 이분이 제일 잘하시는 분이에요. 원장님이시고. 다시 항상 V자로.
어때요? 그렇지, 됐어. 내가 할게 이제. 다 했어. 자, 같이 볼게요. 뒷머리랑 보시면 좋아, 좋아요. 이 정도면 돼요. 괜찮아. 이 정도만 하셔도 돼요. 자, 이 정도 살짝 바짝 바짝 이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5mm로 살짝 5mm 먼저 자를게요. 밑에만. 올렸을 때도 보세요. 바짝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빨리 하면 밑에만. 이 올렸을 때 1cm만 자른다 생각해야 된다. 바짝 자르면 안 돼요. 안 잘린다. 3mm로. 다 했습니다. 그 옆모습을 보면 약간 울퉁불퉁한 게 있을 거야. 이럴 때 손님한테 고개를 약간 숙이라 그래요. 더 자르지 말고 보세요. 보세요. 바짝 자르고 나서 이분은 다음 폼에서 약간 티가 안 나는 거야. 훨씬 더 깔끔해집니다. 힘들게 빗을 많이 자르는 것보다. 이분은 다음 폼에서 그렇게 많이 자를 건 없네요.
몇 미리로 하는 거야?
3mm인데 조금 긴 머리는 5mm 하셔도 돼요. 마지막에 이거 하니까 좀 느낌이 좀 다르지 않아요?
네.
한 끗 차이가 좀 달라집니다. 이렇게 라인 정리 밑에만. 이분은 많이 바짝 자르면 안 돼요. 하얗게 치지 마세요. 밑에만 바짝. 깔끔해졌죠? 여기 약간 길다. 그럼 여기만, 여기도 여기 살짝만. 별 자를 게 없어 이렇게. 자, 미세하게 약간 각졌다. 자, 보세요. 이런 부분은 더 바리깡 대지 말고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위에는 별로 안 길다. 이분은 앞머리 많이 안 자른다니까 다듬고 스타일링 두 가지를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자, 우리가 아까 여기까지는 다 들어서 잘랐습니다. 그럼 자를 게 없어요. 상관적으로. 그럼 제끼세요. 반대쪽으로. 제껴서 코너 정리 있을 거야. 이분 할 게 없네, 별로. 이분은 별로 할 게 없어요. 근데 앞머리가 좀 길지 않으세요? 조금 긴 것 같은데?
네.
조금 잘라야 될까요? 조금 너무 이게 <laughs> H.O.T 머리 같아. <laughs> 눈에 찔려서 불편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잘라야 될까요? 네. 앞머리 자를 땐 얘기하고 자르셔야 돼요. 없습니다. 자, 그럼 자를 게 없습니다. 이제 앞머리 갈 거예요. 앞머리 똑같아요. 먼저 다듬을 때는 항상 어디를 가져오냐면 끝에 이걸 가져오시면 돼요. 이것만 연결하시면 돼요. 들어서 잘라주고 top 앞머리 연결 여기만. 자, 여자 머리는 natural inversion이에요. 센터 쪽으로. 근데 남자 머리는 끌려오는 게 없어서 안 돼요. 그러면 top 잘라주고 센터 잘라주고 이 머리는 옆으로 이 각도에 잘라주셔야 돼요. 이 각도에서 잘라줘야 됩니다. 끌려오면 안 돼요. 그럼 여기가 길어 보입니다. 다시 이쪽 여기도 돌아가면서 여기 잘라주셔야 돼요. 끌려오면 앞머리 어때요? 괜찮죠?
아, 좋아요.
앞머리 사이드 중간 연결 잘라주고 연결 이렇게. 다시 여기 보면 약간 긴데 있죠? 이렇게. 근데 이거 많이 자르면 안 돼요. 코너 정리 이거 잘라줘야 돼요. 됐습니다. 이 정도 연결. 어떠세요?
좋아요.
어때요? 괜찮아요?
네.
자르고 나서 옆에도 약간 튀어나와 보이거든 살짝. 그러면 여기만 코너 정리 있죠? 여기만 살짝만. 다시 여기도 보세요. 여기 잘라줘야 됩니다. 이 머리는 잘 잘라주셔야 돼요. 생머리라서 매직했던 머리죠?
네.
잘못 자르면 큰일 납니다. 앞머리는 숱 괜찮은데 여기가 조금 무거워서 이렇게 숨 쳐도 될까요?
네.
거울 보세요. 무겁지? 여기만 이렇게 많이 말고 확인하고 이렇게. 오케이, 됐어요. 이거 조금 무겁다. 그럼 여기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 정도만. 이 정도만 하고 앞머리 숱 안 치고 여기 조금 무거워요. 무거운 부분만 여기만 잡으세요. 여기도 살짝. 이거는 감성이에요. 무거운 부분은 살짝 살짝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거울 보고 이거 지금 이게 포인트예요. 이거 좀 무겁다. 이 부분만 살짝 살짝 센스. 앞머리는 숱 안 쳐요. 이 정도. 그래서 조금 깔끔해졌다, 그치? 근데 이번 자리가 어려운 머리야. 구성 만져봐. 나오고 확 들어갔어요.
울퉁불퉁.
자리가 어려운 머리예요. 다 하시고 나서 딱 1분만 손님한테 이게 감동받아요. 몇 가지라서. 고개 숙여볼게요. 어디? 여기 미세한 부분 있죠? 이 부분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매끈해졌죠? 딱 1분만 하세요. 눌러서.
쫙 빨려.
이분은 잘하시는 거예요. 잘하시는 거, 할 줄 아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다시 보세요. 여기 약간 울퉁불퉁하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만 살짝 해줘요. 여기까지만. 이걸 해주면 손님들한테 감동받았어요. 2분 안에 끝내셔야 됩니다.
자기가
이런 식으로만 살짝 하는 거 봤을 때 깔끔해 보이죠? 이렇게. 이 정도만. 자, 커트는 투블럭 상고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더 하고 싶으면 파마를 스타일 바꾸셔야 돼요. 시스루 차오는 머리 많이 원하더라고요. 그 머리는 별게 아니고 이 머리에서 딱 길이가 비슷하네요. 자, 다 내리는 게 아니고 보세요. 살짝만 이렇게 넘기셔야 돼요. 살짝 넘기고 앞머리에 살짝 살짝 이렇게 제품 발라서 이런 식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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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품 발라주셔야 돼요. 뭐 에센스나 뭐 왁스나 아니면 살짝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학생들이 이 머리를 제일 많이 해요. 그 제품 발라서 이런 스타일. 또 하나는 가르마펌. 살짝 여기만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넘어가게 하고 여기는 흉기로 살짝 이렇게 하려고 해야 돼요. 파마 겸.
훨씬 낫다.
어떤 게 좋아요? 내린 게 좋아요? 올린 게 좋아요?
올린 거.
아, 이게 더 좋아? 이거 손님한테 가르쳐 주셔야 돼요.
이게 더 잘해.
이거 손님한테 가르쳐 주셔야 돼요. 이렇게 원하면 손님한테는 볼륨 매직 했으니까 다음에는 아이언 볼륨 매직. 그럼 이렇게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살짝 넘어갑니다. 이렇게. 한 단만 빼셔야 돼요. 많이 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살짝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여기도 0.5cm만 여기만 있으면 돼요. 보통 사람들이 파마를 한다 그러면 다 말아요. 저는 여기 두 단, 세 단만 말고 여기는 거의 안 맙니다. 여기만 넘어가고 뒤에는 그냥 이렇게 오셔야 돼요. 뒤에는 보세요. 그냥 이렇게 오셔야 돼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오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 와서 워터 스프레이로 살짝만 여기만 살짝 잡아서 머리 갑니다. 이렇게. 아, 머리 올리니까 내가 갑자기 못생겨 보이잖아. 그리고 양쪽을 똑같이 파마를 하면 전 여긴 잘 나오고 여기는 풀어져요. 똑같이 나오는 머리가 없어요. 빨리 풀어져요. 그 부분은 드라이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오케이. 멋있다. 괜찮아요?
네, 좋아요.
머리 스타일은 어떠세요?
좋아요.
괜찮아요? 마음에 드세요?